네, 안녕하세요. 시나페홀로 조종일입니다. 오늘부터는 대입논술을 준비하는 독학으로 준비하는 많은 학생들을 위한 이제 논술 강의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에는 제가 제 본업과 상관없이 제 취미의 영역이죠. 정말 제가 좋아하는 철학과 어떤 신학에 관련된 여러 가지 책들을 읽고 이제 해제하는 강의들을 주로 해왔는데, 물론 그것도 틈틈이 해가겠지만, 사실은 이제 제 본업에 있어서 제가 또 가장 잘하는 거를 그동안 또 어떻게 보면 의도적으로 피해온 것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래서 이제 제가 잘할 수 있는 분야에서 무언가 좀 더 도움이 되어드릴 수 있는 방법을 고민하다가, 아 그래, 이제는 어느 정도는 논술 강의도 이제 해봐야겠구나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보통은 이제 저도 이제 소수로만 인원을 받아서 보통 이제 이렇게 그룹과의 식으로 늘 생계를 유지해 왔지만, 그렇게 되다 보니 매년마다 만날 수 있는 학생들의 이제 아무래도 한계가 있죠. 그래서 이제 물론 그 덕분에 소수의 어떤 학생들과 정말로 많은 그냥 단순한 어떤 논술을 공부한 어떤 이런 그 기술적인 부분을 넘어서서 이제 정말로 몇 년째 함께 이제 연락하고 또 많이 도움을 서로 주고받는, 저도 이제는 그 친구들의 도움도 많이 받는 그런 관계를 유지하게 되는 장점도 있지만, 또 한편으로는 이 논술 시험이라는 게 결국은 상황이 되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수업료를 말 그대로 지불을 하고 학원 수업을 받든 과외 수업을 받든 어떤 식으로 좀 이렇게 멘토의 코멘트가 좀 필요한 시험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개인 사정상 결코 논술 수업료는 쌀 수가 없어요. 구조적으로 어떤 사람이 학생이 글을 쓰고 그 글을 직접 읽어주고 어떤 문제점을 발견해주고 지적을 해야 되기 때문에 논술 수업 자체가 결코 저렴할 수가 없다. 왜요? 대형 강의가 불가능하니까. 많은 학생들을 앉혀놓고 수업하는 것 자체가 사실 불가능한 수업이기 때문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아무래도 이제 이 공정성의 문제가 발생할 수 있죠. 그래서 누군가는 좀 더 시간 여유도 있고 재정적 여유도 있다라면 논술이라는 것을 마음만 먹으면 그래도 어쨌든 제가 될 수도 있겠지만, 저 말고도 워낙 이제 이 전문가분들이 많이 있는 또 분야기도 하니까 좋은 선생님들을 만나서 수업을 들으면 무조건 또 실력이 늘거든요. 그리고 그것이 무엇보다 이 논술은 시험만이 아니라 시험을 위한 단순히 과목이 아니라 그 이후로도 정말로 여러 부분으로 써먹을 때가 많은 바로 공부 방법이라고도 볼 수 있죠. 그래서 이제 또 여러 가지 어떤 책을 읽는 독해력이라거나 본인의 어떤 논리를 펼쳐가는 논리, 그리고 또 글쓰기 이런 것들에 대해서 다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실제로 논술은 시험도 시험이지만 그 시험 이후에 더 많은 장점이 있는 시험일 수 있기 때문에 제 개인적으로는 단순히 암기식 시험보다는 분명히 엄청난 강점을 갖고 있다. 그러나 문제는 공정하지 않다. 그래서 그것을 어느 정도의 편차를 조금이라도 줄여볼 수 있기 위해서 노력해 보는 게 또 제 의무가 아닐까도 생각을 해봅니다. 사실 이제 그것 때문에 그동안 제가 이 논술 독학에 대한 방법론을 제 블로그를 통해서 얘기를 해왔고, 그래서 그것을 실천하는 과정에서 논술 독학에 대한 방법론을 제가 좀 만들었었죠. 그래서 만든 게 예제 풀이집, 이번에 이제 예제 풀이집을 다루게 되겠지만 이미 이론 교재가 있죠. deus ex machina라는 이론 교재가 있고, 또 거기에 관련된 기본 강의는 제가 이미 팟캐스트를 통해서 한번 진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건 지금도 들으실 수 있어요. 하지만 이제 그리고 나서 제가 실전 문제를 풀어보고 답안을 맞춰볼 수 있게끔 이제 deus ex machina 예제 풀이집을 제가 또 만들었었는데, 무려 지금은 한 90개의 문제 정도가 들어있거든요. 그러니까 한 권의 이 책에 90개의 문제와 90개의 답안이 들어있는 건 제가 알기로는 뭐 우리나라 그 논술 교재 안에서는 제일 많은 분량일 거예요. 예, 그만큼 대신 이제 잡다한 해설 같은 거를 다 없애버리고 오직 제 답안만, 문제와 답안만 실어놨기 때문에 이제 단권화가 가능은 했습니다. 한편으로 근데 당연히 한계가 있겠죠. 어떠한 해설도 없기 때문에 제 답안을 맞춰가면서 독학을 하는 학생들도 간혹가다 계속 궁금했을 거예요. 이렇게 풀어도 되나? 저렇게도 써도 되나? 라는 어떤 궁금증들이 있었을 텐데 이제 그것을 그동안 제가 제대로 챙기지 못했던 거죠. 그래서 이 강의가 시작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 논술 독학 수업은 사실 어떤 전체적인 기본 강의를 다시 하는 게 아니라 예제 풀이집, deus ex machina 예제 풀이집에 제가 만든 교재에 실려있는 그 문제와 답안을 풀어가는 이 과정, 문제 해석과 제 답안을 또 맞춰가는 과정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매 수업마다 뭐 한 문제, 한 문제씩, 한 세트죠. 그러니까 한 세트씩 문제 해제하고 이제 제 답안과 맞춰보는 그런 시간을 갖겠습니다. 그러면 좀 더 독학하는데 문제 이해에 있어서도 훨씬 더 많은 조언과 코멘트를 확인해 볼 수 있겠죠. 그러면 이제 독학하는 학생들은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이것도 쉽지 않은 길이에요. 이게 제가 실제로 이제 90개의 문제를 그렇다고 다 풀진 않겠지만 절반만 풀어도 한 40개, 50개 정도의 문제를 풀어야 되기 때문에 최소 4, 50강의 이제 이 강의가 진행되겠죠. 그래서 이제 여러분이 이제 준비해야 될 것은 뭐 제 예제풀이집을 준비를 해주시면 더 좋고요. 뭐 정 안 되더라도 예제풀이집이 웬만하면 기출문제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그 기출문제를 학교 홈페이지나 뭐 이렇게 인터넷 서핑을 좀 하면 찾아봐서 다운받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 문제를 다운받아서 푸시고, 그리고 그 답안을 저와 함께 맞춰보면서 해제 강의를 같이 들으시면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오리엔테이션 시간이에요. 그래서 이제 첫 수업으로 바로 이제 문제를 뭐 풀고 해제하는 것보다는 제 교재에 있는 머릿말부터 시작을 해서 일종의 이제 논술을 푸는 독학하는 학생들을 위한 조언만 정리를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 이미 제가 머릿말에 있었던 내용을 좀 이미 지금도 좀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독학하는 방법, 혼자서 준비할 수밖에 없는 학생들을 위해서 단순히 이제 그 뭐 논술 이론 강의만 하도 문제고 교재만 있어도 여기 한계가 있기 때문에 병합을 했죠. 그래서 논술 이론 강의가 팟캐스트에 있습니다. 그래서 팟캐스트에서 여러분이 검색하시면 돼요. 데우스 엑스 마키나를 검색하시면 아니면 시나페홀로 있죠. 제 시나페홀로를 검색하시면 두 개가 보통 잡히거든요. 팟캐스트에. 그 중에 하나는 제가 보통 이 철학 수업할 때 활용하는 팟캐스트가 있고, 또 하나는 바로 이 deus ex machina 이론 강의를 위해서 만든 방송이 하나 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참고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론 교재가 있어요. deus ex machina 이론 교재가 있는데 그 이론 교재는 함께 병행해서, 그러니까 읽으면서, 그러니까 그냥 읽기만 하면 오히려 또 독해가 잘 안 되는 분을 위해서 이렇게 방송 강의를 한 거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병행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나서 이 세 번째가 바로 이제 우리가 다루게 될 예제풀이집입니다. 그래서 deus ex machina 예제풀이집은 제 이론 교재의 그 순서 그대로 그 주제에 맞는 문제들을 제가 뽑아서 배치를 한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 학교 문제들, 그래서 연고대 문제를 좀 많이 보긴 하겠지만 여러 학교 문제들을 참고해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누구나 하실 수 있다. 마음만 먹는다면 그 논술은 재능이 있는 사람도 있겠지만 사실 재능이 없어도 누구나 또 따라옵니다. 결과적으로 제일 중요한 건 의지겠죠. 그래서 결국은 이제 제가 그것을 어떤 방법으로 해야 될지는 처음에 되게 막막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 때문에 이런 독학 방법론을 나름대로 제가 만든 거고, 지금 또 뭔가 보강 강의를 하게 된 거겠죠. 자, 그리고 모든 예시 답안은 제가 직접 작성한 겁니다. 어딜 베끼거나 한 게 아니라. 그렇기 때문에 그 답안만큼은 그냥 이게 이 사람의 실력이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렇다고 저는 예시 답안이기 때문에 저도 뭔가를 뭐 진짜 최선을 다해서 막 계속해서 문장을 조탁하고 막 이렇게 만들고 수정해 가지는 않아요. 그래서 보다 보면 저도 몇 년 전에 썼던 답안들은 아, 저때 왜 저렇게 썼지? 저런 부분은 좀 아쉬운데 라고 하는 부분들도 사실은 있습니다. 근데 어쨌든 그래도 예시 답안일 뿐이니까, 그러니까 이 답안만이 제일 잘한 답이다 이런 게 아니에요. 하나의 예시일 뿐이기 때문에 참고하는 방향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즉 학생들 중에 제 예시답안과 전혀 다른 방식으로 썼다 하더라도 그것이 학교의 논제와 그 논제를 통한 출제 의도를 제대로 파악했고 제시문을 정말로 잘 활용해서 그 논제에 답하는 답이라면, 그러면 제 예시답안과도 방향이 안 맞더라도 충분히 좋은 점수를 받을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예시답안은 하나의 그 방향성을 보여줄 뿐이지, 정말 제가 시간이 남아돈다라면 예시답안도 그러니까 뭐 두세 개를 쓰겠죠. 그 논제에 여러 가지 어떤 경우의 수가 나올 수 있거든요. 자, 어쨌든 논술 문제를 읽고 답안을 작성하기 전에, 그러니까 본격적으로 이제 예제 풀이집을 딱 펼쳤을 때 막막하거든요. 근데 이 문제를 어떻게 풀어야 되는가? 근데 기본적으로 제일 중요한 건 출제 의도 파악이에요. 너무 뻔한 말이기 때문에 귀에 잘 안 들어오실 거라고 봅니다. 출제 의도 파악은 뭐 당연한 거 아닌가라고 하시겠지만, 이제 제 말은 뭐냐면 논술 문제지를 받았을 때 정말 중요한 건 한국 논술은 이 제시문이라는 게 굉장히 거의 대부분의 분량을 차지해요. 문제지 안에 제시문 뭐 가나다라 뭐 이런 식으로 여러 제시문들이 존재를 하고, 이게 전반적인 분량이죠. 이것을 다 포괄해서 결국은 문제가 나옵니다. 그래서 논제라고 표현을 하죠. 그래서 이 제시문을 연관해서 결국 최종적으로 어떤 걸 물어봐요. 그러면 이 논제를 제대로 읽는 게 정말로 중요하다는 얘기예요. 제시문을 아무리 잘 읽고 잘 파악해도 정작 그것을 모아서, 그래서 출제자가 이 제시문 가나다라를 왜 냈고 이 연관성은 왜 존재하는지, 그러니까 제시문 간의 관계까지도 파악하는 센스가 필요하거든요. 거기서 출제 의도를 제대로 파악을 못하면 엉뚱한 답안을 쓰게 됩니다. 그리고 그러기 때문에 출제 의도 파악에 있어서도 제일 중요한 게 논제는 한 글자 한 글자를 다 정확하게 읽어야 돼요. 제시문 가나다라는 약간 흘려 읽을 수도 있어요. 전체적인 주제만 잘 찾으면 되니까. 하지만 논제는 한 글자도 빼먹지 않고 정확하게 꼼꼼하게 읽으셔야 됩니다. 그거 잘못 읽으면 완전히 다른 답을 쓰게 되니까요. 그래서 완전 틀립니다. 알겠죠? 그래서 그렇게 꽈락하는 경우가 많이 있기 때문에 논제는 절대 교만하지 않게 시간이 멈췄다라고 생각하고 꼼꼼하게 읽으셔야 돼요. 그리고 제시문에서 어떤 속도 있게 읽어야 되는 거죠. 자, 그리고 출제 교수의 의도를 읽어낸다는 말은 또 뭐냐면 그건 결국은 논술에는 답이 있다는 거예요. 물론 이제 논술 시험에도 결국은 뭐 객관식처럼 답이 있다라고 비아냥대는 학생들이 꽤 있어요. 논술 시험 본 학생들 중에는. 근데 그거는 본인이 잘 쓰면 별 문제가 안 돼요. 항상 보면 논술 떨어진 학생들이 아, 결국 논술엔 답이 있더라 라고 하면서 억울한 듯이 얘기를 하는데 본인의 실력을 탓하시면 됩니다. 잘 쓰는 학생은 결국은 어떤 답이든 찾아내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객관식 문제에서 답을 풀듯이 절대 공부하는 건 아니고 그런 답이 있는 것도 아니에요. 논술은 분명히 여러 가지 답이 있어요. 하지만 그 여러 가지 답이라는 것 자체를 파악하는 능력이 어디에 있다? 출제 의도 파악이에요. 출제 의도 파악을 제대로 못하고 제시문을 제대로 독해를 못하면 당연히 엉뚱한 얘기를 쓰게 돼 있거든요. 엉뚱한 얘기를 써놓고 나는 뭔가 잘 쓴 것 같은데 내가 떨어진 거 보니까 결국 논술엔 답이 있더라. 이렇게 얘기하는 건 잘못됐다라는 거예요. 물론 논술엔 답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 답이라는 게 하나의 답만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여러 가능성을 열어둘 수 있는 답이 논술 문제에는 상당히 있어요. 중요한 건 뭐다? 그 답은 출제 의도 파악을 얼만큼 잘했는가. 예. 그러니까 말 그대로 A라는 질문을 했는데 A라는 답변으로 그걸 돌아왔어야 되는데 A 방식의 질문을 했는데 엉뚱한 C 방식의 답변을 해놓고 아, 이건 결국 답이 있더라 라고 얘기하는 건 그냥 본인이 공부를 제대로 안 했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그것을 갖고 핑계대지 마시고 오히려 논술 문제를 많이 풀고 답안을 많이 확인해 보다 보면 실제로 아, 출제자의 의도가 이런 게 있구나, 이런 의도로 이런 제시문을 냈겠구나 라는 것을 파악하게 됩니다. 알겠죠? 자, 그래서 분명히 논술에는 답이 있기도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그게 객관식의 답을 얘기하는 건 결코 아니니까 얼마든지 여러분만의 답을 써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논술에는 창의적 답안도 가능한 거예요. 자, 그리고 첫 번째가 그래서 이제 논제 파악을 꼼꼼히 봐야 되고, 그래서 실제로 시험 시간에도 제시문을 먼저 읽는 게 아니라 논제를 먼저 읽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논술은 구체화와 일반화의 종합예술이에요. 이게 무슨 표현이냐면 논술 제시문을 읽다 보면 논술 제시문 안에 있는 내용들은 굉장히 구체적이란 말이에요. 제시문 가에 굉장히 어떤 구체적인 내용들이 막 나올 거란 말이에요. 나도 그렇고요. 그러면 그것을 대부분 그대로 답안에다가 옮겼으면 어떻게 돼요? 답안도 되게 구체적으로 되겠죠. 하지만 그 구체적이란 건 다시 말하면 표절이 돼요. 표절. 예. 제시문에 있는 표현 그대로를 가져다가 답안에 쓰면 당연히 답안은 구체적이 되겠지만 당연히 이건 표절이 돼서 결코 합격을 할 수 없게 됩니다. 그래서 보통 논술 답안을 쓸 때 제시문에는 출제자의 분명히 의도가 있기 때문에 그 제시문이 나왔을 거 아니에요. 제시문에 있는 키워드를 꼭 찾으십시오. 제시문에 있는 키워드는 그리고 답안에다가 그대로 써도 돼요. 이건 베끼는 게 아니에요. 키워드는 어차피 단어 한두 개이기 때문에 단어를 갖고 제시문에 답안에다가 쓴다라는 건 매우 극히 정상적인 거예요. 오히려 가끔은 다른 어떤 학원에서는 좀 이렇게 잘못 가르쳐서 표절을 피하기 위해서 키워드까지 다 바꿔 쓰게 가르치는 경우가 꽤 있거든요. 그러니까 멀쩡하게 써야 될 단어를 바꾸는 거예요.
그러면 오히려 채점자 입장에서, 출제자 입장에서는 혼동스럽죠. 답안을 봤는데 본인들이 기대했던 그 제시문에 있는 키워드가 답안에 전혀 없어. 그럼 대체 이 친구는 뭘 보고 쓴 거지? 이런 생각을 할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논술 답안에서 키워드를 찾는 거는 제일 중요한 거고, 그리고 나서 그 키워드를 답안에 그대로 쓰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센스입니다. 괜히 일부러 바꾸려고 하지 마라. 오히려 여러분이 바꿔야 될 그 어휘력은 어디서 나와야 되냐면요, 키워드를 둘러싸고 있는 부수적인 표현들이 있어요. 제시문을 보면 대체적으로 그 키워드와 주제를 바탕으로 한 부연 설명들이 나온단 말이에요. 그런 거를 문장으로 정리할 때, 내 답안에다가 요약하거나 정리할 때 키워드만 보고 나머지는 기억에 의존해서 쓰시면 알아서 본인의 문장력과 어휘력을 통해서 문장을 쓰게 되어 있습니다. 알겠죠? 그래서 그 제시문에 있는 문장을 그대로 보고 쓰면 당연히 표절이고, 키워드는 오히려 그대로 쓰고 키워드를 바탕으로 한 나머지 것들에 대해서 좀 더 자신 있게 본인의 표현을 써라. 그러면 알아서 본인의 문장이 나온다. 그러니까 초보자 때는 당연히 그런 문장들이 어설프겠죠. 자기가 구성한 문장이니까. 하지만 계속해서 풀어가시면 점점 좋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알겠죠? 좋은 어휘력이 생길 수밖에 없고, 그것을 또 다른 문제 풀 때 활용할 수 있게 되기 때문에 너무 처음부터 조바심 내면서 어휘력 증진 때문에 너무 고생하실 필요 없어요. 주어져 있는 과제만 꼼꼼하게 읽고 반복해서 읽고 그러면서 계속해서 쓰는 훈련을 하는 게 좋습니다. 됐죠? 그런 내용이 이제 두 번째였고요. 그리고 일반화는 뭐냐면, 그러니까 구체화라는 건 제시문에 있는 것을 구체적으로 그대로 해서 가져오면 표절이 되기 때문에 안 된다는 얘기고, 거꾸로 이런 단점도 있어요. 너무 구체화를 피하려다 보니까 너무 일반화시키는 거. 그러니까 제시문 가나다라를 어떤 그 구체적으로 어떤 내용이 나왔는지를 제대로 언급도 안 하고, 아 그래 이거는 결국은 이 주제구나. 예를 들어 뭐 다문화주의 주제구나. 예를 들어 이거는 뭐 절대성과 상대성의 문제구나. 뭐 역사 상대주의의 문제구나. 어떤 주제 파악을 바로 그냥 제시문 좀 읽다가 바로 파악하고 거기에서 원하는 질문에 대한 답변을 그냥 본인의 배경 지식으로 다 써버리는 경우도 생길 수도 있거든요. 꽈락입니다. 그렇게 되면요. 알겠죠? 그러니까 정말 좋은 답안을 썼다 해도요, 제시문을 무시하고 제시문의 키워드를 빼먹고 그렇게 작성한 답안에 대해서 절대 교수님들이 좋은 점수를 줄 수가 없어요. 출제자를 무시한 거잖아요. 그걸 기억하셔야 돼요. 다시 말해서 제시문에 있는 구체적인 이야기들을 우리 원고지 답안은 결국은 그래봤자 1000자에서 많아야 1500자란 말이에요. 나름의 압축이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제시문의 분량을 일반화시킬 수 있는 능력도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구체적인 것만 해도 안 되고 일반화를 또 잘해야 되는데, 지나친 일반화는 또 역으로 구체성과 키워드를 빼먹기 때문에 또 문제가 돼요. 이해 가셨죠? 그래서 너무 구체적으로 제시문을 베껴 써도 문제고 거꾸로 너무 제시문을 무시하고 일반화시켜도 문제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적절한 구체적인 표현과 적절히 일반화시킬 수 있는 능력이 합쳐지는 게 논술 답안입니다. 그래서 얼만큼 제시문에 있는 구체적인 키워드와 동시에 그 내용이 살아있으면서도 그것을 출제 의도에 따라서 과감하게 일반화시키고 과감하게 또 추상화시킬 수 있는 능력을 필요로 한다라는 거죠. 이건 앞으로 여러분 직접 답안을 쓰면서 깨닫게 될 부분이기도 합니다. 자, 세 번째. 어휘력 상승의 최우선. 아까 어휘력 얘기도 제가 키워드 얘기하면서 잠깐 했죠. 무조건 많이 읽고 많이 쓰는 것밖에 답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괜히 무슨 물론 시험이 뭐 진짜 뭐 한두 달밖에 안 남았으면 뭐 논술에 관련된 뭐 어휘 사전 같은 거 찾아가지고 공부해보는 것도 나쁘진 않겠지만요. 지금 뭐 5, 6개월 이상 남았다라고 하면요. 부지런히 문제만 잘 푸시고, 그리고 뭐 저 같은 경우는 물론 제 학생들한테 할 말이겠지만 제 이론 교재를 차라리 반복해서 읽어라. 그러니까 여러분 여러 책을, 다양한 책을 한 번만 읽고 넘어가는 것보다 차라리 하나의 책을 여러 번 읽는 것이 더 좋습니다. 무엇보다 제가 왜 제 이론 교재를 추천을 했냐면 여러 주제를 이미 다루고 있잖아요. 논술에 나올 수 있는 주제를 다루고 있는 책인데다가 거기에 있는 제가 한 명이잖아요. 저 혼자서 쭉 썼던 책이기 때문에 물론 제 문장이 뭐 그렇게까지 좋은 건 아니더라도 최소한 저 정도는 쓸 수 있게끔 제 책을 많이 몇 번씩 읽다 보면 3회독, 4회독 하다 보면 실제로 제가 경험한 부분이에요. 저도 예측하지 못했던 효과인데 많은 학생들이 제 교재를 특히 좋아하는 학생들이 있거든요. 종종 정말 많이 읽다 보면 문장과 표현이 정말로 닮아가요. 나중에 보면 저도 헷갈리는 거예요. 답안을 읽다 보면 이게 내가 쓴 거였던가 할 정도로 헷갈리게끔 정말 비슷하게 어휘력이 상승하는 학생들을 많이 보게 됩니다. 그만큼 글쓰기의 왕도는 많이 읽고 많이 써보는 거예요. 이거는 그 유시민 선생님이 쓰는 아마 뭐 글쓰기 특강에서도 항상 나오는 얘기일 거예요. 이거밖에 없으니까. 알겠죠? 다른 길은 없습니다. 그래서 논술 시험을 앞두고 있는 여러분은 당연히 뭘 해야 된다? 꾸준히 쓰는 거예요. 꾸준히. 이건 뭐 넘어가면 안 돼요. 일주일에 한 번 하기로 했으면 정확하게 지켜가지고 풀어야 됩니다. 알겠죠? 자, 그래서 세 번째, 어휘력 상승은 결국 많이 읽고 많이 쓰는 것밖에 없다라는 거죠. 자꾸 자기 몸에 체화시켜야 돼요. 이게 일종의 그 운동과 비슷한 겁니다. 알아서 손이 기억하게끔 많이 써보는 것. 자, 그리고 제가 그래서 여기 중간에 이런 말도 써놨어요. 이론교재 데우스 엑스 마키나도 3회독 정도는 해야 효과가 있을 거고, 어휘력이 근데 현격히 그래도 부족하다. 나는 너무 정말로 유아틱하게 글을 쓴다라고 하는 사람이라면 아예 예시답안을 필사하는 것도 방법이 됩니다. 이제 써보는 게 아무래도 효과가 제일 좋거든요. 그래서 아니면 꾸준히 답안을 필사하는 훈련을 하는 것도 분명히 좋은 훈련이 됩니다.
자, 마지막 네 번째. 사실 이게 제일 중요해요. 논술 독학을 하는 데 있어서 가장 필요한 게 뭐냐면요. 자기 스스로를 채찍질하고 등 떠밀 수 있는, 말 그대로 이제 이 악물고 써보는 그 뻔뻔함, 이런 게 필요해요. 용기. 좋게 보면 용기 같은 거죠. 항상 저한테 상담하는 게 이런 거예요. 논술 처음 해보는데 이거 뭐 기초부터 가르쳐 주시냐 이런 얘기를 해요. 중간인데 들어가도 괜찮겠냐 이런 얘기를 정말 많이 합니다. 불안하고 두려우니까 당연한 거죠. 하지만 여러분 원래 논술 답안이라는 건 지금 뭐 초중학교 글쓰기 그 작문 시간이 아니에요. 그 중고등학교 작문 시간 여러분이 이미 그때 끝냈어야 될 문제고, 근데 잘 못해서 자신이 없다? 아닙니다. 여러분이 그 나이 먹을 때까지 잠재력이 다 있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정말 누구나, 물론 100명 중에 1명 정도는 정말 그 뭐랄까 개인과에 아니고서는 뭔가 아직은 이 짧은 시간에 어떻게 극복할 수 없는 그 정도의 어려움을 갖고 있는 사람이 아주 간혹 있는데, 제 경험으로 보더라도 그런 케이스는 거의 없습니다. 무조건 답안을 쓰기만 하면 실력은 늘게 돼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써야 되는지 모르겠어요. 처음 보는데 이거 어떻게 쓰죠? 혹은 지금 제시문이 무슨 얘기인지도 모르겠는데 어떻게 쓰죠? 이런 경우가 있어요. 여러분 시험장에 갔다고 생각하셔야 돼요. 매 주마다 작성하는 여러분의 답안은 정말 내가 시험장에서 작성하고 있는 글이다라고 생각하시면서 이 악물고 써야 됩니다. 그러면 어떻게든 써내요. 실제로 보통 시험 시간이 2시간인데 2시간 내에 단 한 번도 연습할 때는 쓰지 못했던 학생들도요. 시험장 가면 무조건 2시간 안에 답안 써서 제출하고 나오거든요. 그거 왜 그래요? 그게 집중력인 거예요. 불똥 떨어지면 합니다. 그러니까 그것을 독학논술할 때 독학하시는 분들이 제일 중요한 정신자세예요. 학원 다니거나 과외 다니는 사람은 주어진 시간이 있기 때문에 어떻게든 그 과제를 써서 가야 되니까 결국은 하거든요. 일주일에 한 번씩. 그게 제가 보기에는 이 뭐 과외든 학원이든 가장 그 중에 중요한 효과가 바로 그거라고 봐요. 일주일에 한 번 약속된 시간에 간다라는 거죠. 근데 독학하다 보면 어때요? 자꾸 미루게 되겠죠. 그거를 하지 않게끔 자기 자신과 약속을 하시고 각오를 하고 절박감을 갖고 무조건 써낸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논술은 많이 하면 할수록 분명히 실력은 늘지만 본인의 느낌 있죠. 본인의 감각은 아, 오늘도 어려운데 이런 느낌이에요. 오늘은 매우 쉬운데 야 역시 문제 한 100개 풀었더니 이제는 뭐 웬만하면 다 풀리는데 이런 자신감이 생기진 않습니다. 결코 그렇게 호락호락 쉬운 문제 내주지 않아요. 그래서 논술 문제가 어려운 건 당연한데요. 뭐가 느는 거다? 논술 센스가 느는 거예요. 독해하는 센스, 답안 쓰는 센스, 출제 의도를 파악하는 센스, 이게 느는 겁니다. 알겠죠? 그러니까 보자마자 이 문제 답은 요거야 라고 쓰는 그런 객관식 문제가 아니에요. 충분히 항상 어려울 거고 항상 고민스러울 거예요. 그래도 그런 절박감으로 나는 오늘도 이 답안을 써낸다라는 마음가짐을 갖고 답안을 쓰다 보면 계속해서 여러분이 그런 답안의 센스가 생겨나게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런 말 썼잖아요. 틀리더라도 과감하게 틀리라고.
어설프게 이것저것 재다가 혹시 뭐 망한 거 아닌가라고 생각하면서 좌절해서 쓰지 마시고 그래도 확실하게 한번 써보자. 어차피 제시문 무슨 말하는지 잘 모르겠지만 제시문에 있는 용어들 좀 생각해서 예측해서라도 뭔가 쓸 때는 과감하게 한번 써보자 라는 거예요. 논술은 여러분 과감하고 뻔뻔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분명히 실력이 늘어요. 알겠죠? 그것이 논술 독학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첫 번째 시간은 이 오리엔테이션 시간이었는데 다음 주 이제 첫 수업이죠. 첫 수업 때 여러분이 이제 풀어야 될 문제는 뭐냐면 연세대 2015년 수시 인문논술이에요. 인간과 동물, 동물 실험을 주제로 한 문제가 한번 나왔었거든요. 그래서 동물 실험에 대한 주제로 출제된 문제니까요. 인터넷에 찾아서 다운받아가지고 풀어보셔도 되고요. 아니면 제 예제풀이집을 구매하셔서 풀어오셔도 됩니다. 그리고 당연히 제 문제집을 이미 갖고 있는 분들은 제 답안을 미리 확인하지 마시고요. 예, 답안을 확인하고 문제를 푸는 순간 여러분은 이미 실력이 늘지 않는 구렁텅이에 빠지게 됩니다. 정말로 <clears throat> 저도 그런 경험이 있거든요. 문제를 풀다 보면 뭔지 모르겠어. 모르기 때문에 자꾸 답안을 막 보고 싶어, 빨리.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근데 그걸 참으셔야 돼요. 답안을 보지 않고 풀어내는 게 정말로 중요합니다. 알겠죠? 나중에 답안을 어차피 확인하게 돼 있잖아요. 나중에 확인하게 될 거니까 일단 여러분이 모르는 상태로 답안을 끝까지 용기 있게 분량을 맞춰서 내셔야 돼요. 자, 제 여러분 네이버 블로그 보시면 <clears throat> 네이버에서 뭐 논술 독학을 치시던가 시나페 홀로를 치거나 조종일을 치거나 이렇게 하시면 기본적으로 제 블로그의 글들이 좀 잡힐 거예요. 알겠죠? 그러니까 시나페홀로, deus ex machina 아니면 뭐 조종일 뭐 이러면 아, 이 사람 블로그구나 라고 하시면 알 것 같고, 그 이론 교재와 예제 풀이집에 대한 독학 논술에 대한 제 안내 글들이 있으니까 거기서 읽어보시고 이제 이 교재 정도는 구입해 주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참고로 이론 교재는 조만간 제가 POD 방식으로 정식 출판을 하긴 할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론 교재는 뭐 지금 독학으로 하실 분, 급한 분 아니라면, 정말 지금 급하게라도 수업을 들어야 되는 분이라면 그래도 이 제본판이 당연히 더 저렴하기 때문에 이론 교재를 구입하셔도 되겠지만, 아직 급하지 않으신 분이라면 저거 정식 출판본이 그래도 뭐 한두 달 내로 나올 것 같으니까 이론 교재는 기다렸다 사셔도 될 것 같습니다. 예제풀이집은 어차피 제가 이 문제 자체는 학교의 저작권이 있는 것 같아서 지금 이거를 사실 정식 출판해도 되는지 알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제가 제본판으로 제작을 해서 보내드리니까 예제풀이집이 필요하신 분은 제 블로그를 통해서 안내 받으시고 주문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독학을 하시다 보면 뭐가 문제냐면, 독학을 하다 보면 본인의 그 답안을 그래도 뭔가 좀 검토받고 싶을 때가 있어요. 그러니까 제 답안도 확인도 하고 뭐 하고 있지만 진짜 자기 답안을 검토해 줄 만한 그 상황, 내가 진짜 어느 정도 실력이 되고 있고 가능성이 있는지 정말 궁금하게 될 겁니다. 그래서 그럴 때는 제가 실제로 영상 첨삭을 해드려요. 그래서 지금 제가 화면을 녹화하는 방식으로 강의하듯이 여러분 답안을 갖고 제가 그렇게 이제 실시간 첨삭하고 뭔가 앞에서 잔소리하는 것처럼 그런 효과를 내서 이렇게 영상 첨삭을 해드릴 테니까, 물론 이제 그거는 유료예요. 유료기 때문에 매일 받으라는 게 아니에요. 매주 받으라는 게 아니라 매주 제 강의와 수업을 들으면서 혼자 하시되, 뭐 예를 들어 뭐 4회에 한 번이든 10번에 한 번이든 본인이 뭔가 자기 실력 체크를 중간중간 좀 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그때는 저한테 영상 첨삭을 신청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 본인을 중간중간 그 정도의 비용은 투자를 해주시는 게 차라리 낫습니다. 그래서 최소한 본인 실력을 제대로 확보할 수 있게끔요. 알겠죠? 그래서 요 안내에 대한 것도, 영상 첨삭에 대한 안내도 제 블로그에 나와 있으니까 참고해서 여러분이 나중에 이제 시작해서 처음부터 받으려고 하지 마시고 오히려 혼자 해보면서 중간중간 확인하는 과정에서 필요하신 분만 이제 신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어쨌든 오늘 오리엔테이션은 이렇게 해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다음 이제 첫 번째 수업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연대 2015년 인간과 동물 첫 번째 해제 시간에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